안녕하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저는 지금 교회에서 걸으면서 기도하고 있어요. 요즘에 제가 성경 읽기 계속하고 있는데 찬양 부르는 걸 좀 못하고 있습니다. 성경 읽기 하는데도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제가 혀의 염증이 좀 심해졌어요. 그래서 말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기도도 통성으로 하지 못하고 묵상으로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만 이야기하고 들어라, 이제 들을 때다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그래서 묵상으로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마음에 기쁜 마음과 감사하는 마음 주셔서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순간이 있죠. 저도 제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무엇을 해야 할까 하고 시작한 것이 말씀을 읽는 것이었고 또 묵상을 나누는 것이었습니다. 참 잘한 것 같습니다. 지금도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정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셔야 한다는 것을 날마다 고백합니다. 오늘 기도하는 중에 또 함께 기도해 주시는 분을 통해서 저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딸아, 네 병에서 놓여 평안할지어다, 건강할지어다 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힘을 냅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셨을 때 그 앞에 붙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우리를 구원한다고 하셨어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믿음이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저는 부족하고 제가 정말 할 수 있는 게 없다. 그럴 때 정말 하나님만 의지하게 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있을 때는 내 힘으로 무언가를 해보려고 했는데 내가 할 수 없을 때 정말 하나님밖에 없구나 생각하게 됩니다. 지금도 제가 말하는 중에 혀가 계속 불편하고 아픕니다. 통성으로 기도하는 게 너무 좋은데 그걸 못하고 묵상하며 기도할 때 제 마음에 안타까움이 있었습니다. 아, 통성으로 실컷 기도할 수 있을 때 좀 많이 할 걸. 성경을 실컷 읽을 수 있을 때 많이 읽을 걸. 찬송할 수 있을 때 찬송할 걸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이라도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여러분 지금 무엇을 하실 수 있습니까? 찬양할 수 있으면 찬양하시고 기도할 수 있으면 기도하시고 말씀을 볼 수 있으시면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말씀을 읽으면서 혀는 아프지만 그 말씀 가운데 주시는 은혜가 너무 커서 말씀을 읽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가끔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갈등하고 고민할 때가 있어요. 아, 오늘은 좀 쉬고 싶다. 오늘은 그만 읽을까? 오늘은 그냥 기도만 조용히 할까? 많은 생각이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데요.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제가 함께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는 것은 저의 부족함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저에게 응답하시고 은혜를 주신다는 걸 나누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보다 더 기도하시고 찬양하시고 말씀 보시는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더 기뻐하시겠습니까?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쁨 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하는 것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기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저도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너무나 힘이 나고 소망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나누는 것은 하나님의 그 사랑, 그것은 우리의 상황과 상관없이 늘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은 때로 무너지고 때로 의심하고 낙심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그때도 우리를 지켜보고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사랑으로 인해서 다시 힘을 낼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것도 제가 잘해서가 아니고 제가 정말 잘 나가서가 아니라 아프고 고통 가운데 있지만 그리고 부족한 것을 늘 날마다 깨닫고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는 것, 그것을 깨달을 때마다 그 은혜를 나누고 싶고 그 감격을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눕니다. 오늘 교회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온 그것만으로도 제 마음에 기쁨을 주시고 감사함을 주십니다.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좋은 소식들, 간증의 소식들이 서로서로 전해지고 서로서로 위로하는데 격려하는데 쓰임 받기를 원합니다. 부족한 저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야기하게 하시니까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이야기가 많을 줄로 압니다. 여러분의 그 좋은 이야기, 감동의 이야기, 그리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경험하셨던 이야기들 서로 나누면서 오늘도 힘을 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 믿는 믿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소망 가운데 주께 나아왔습니다. 우리의 손을 붙잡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삶으로 날마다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누구보다 아시는 주님, 오늘도 주님 고쳐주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기도로 나아감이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주님만 온전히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저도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의 감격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